안녕하세요. 위즈레슬링 강코치입니다. 오늘도 제 스타일을 배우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워볼 동작은 인사이드 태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자세, 기본 자세 잡으신 상태에서 뒷발을 제자리 찍어줄 거예요. 제자리, 앞발이 살짝 대각선으로 나가줄 겁니다. 다리가 이렇게 찢어지셔야 돼요. 그대로 무릎 꿇으면서 감아주시고 반대다리 따라 들어오시면서 무릎 꿇어주는 데까지 갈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파트너랑 연습하는 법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는 손을 이렇게 위로 들어주세요. 위로 들어주시고 손 위치 맞는지 확인하시고 그대로 인사이드 태클 같은 경우에는 내 주발이랑 마주보는 발을 같이 내주셔야 돼요. 상대방한테 내주시라고 말씀하시고 위치 맞으셨으면 뒷발 제자리 찝어줄 겁니다. 앞발이 상대방 발보다 발 옆에 놔주실 건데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공간을 확보하시고 찝어주세요. 그대로 무릎 꿇으시면서 주발 쪽 손 감아주시고 반대다리 따라 들어오시면서 반대쪽 손 위에서 덮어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발 쪽 무릎은 꿇어주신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틀어주실 거예요. 틀어주신 상태에서 주발 다시 일어날 겁니다. 밀면서. 자, 그럼 두 번째, 우리 초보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실수, 우리 자세 잡으시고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이 첫발 내디드실 때 이상한 데 내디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정확하게 상대방 발 옆에 주먹 하나나 하나 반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짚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른 데에 이렇게 너무 깊거나 너무 못 들어가게 되면 성공률이 확 낮아지기 때문에 상대방 발 옆에 주먹 하나나 하나 반 개 정도 짚어주기. 자, 두 번째 실수는요, 우리 인사이드 태클 하는 걸 많이 보신 분들이 아, 이 인사이드 태클은 돌아서 들어가는 거다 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인사이드 태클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하고 맞닿은 후부터 도시는 걸 추천드려요. 우리 너무나도 처음부터 들어가시려고 돌면서 들어가 버리세요. 돌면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사실 상대방이 이렇게 다 발만 한번 뒤로 제껴줘도 우리 멀어져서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너무 멀리 돌아가시는 거 굉장히 많이 나오는 실수예요. 그래서 발 정확한 위치에 짚어주시고 우리 태클을 들어가더라도 앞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앞으로.
직선으로 들어가시고 머리가 닿으면 돌아주시는 겁니다. 이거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 자, 세 번째 실수. 우리 들어가셨을 때 상대방하고 머리를 들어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 머리를 이렇게 숙여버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힘을 쓰려다 보니까 아래로 바닥을 보시면서 당기다 보니까 우리 바닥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러면 나중에 sprawl 배우시겠지만 머리가 죽었기 때문에 방어에 굉장히 취약해집니다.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머리를 숙이지 않으시고 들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여기까지는 <laughs> 제끼지 마시고 상대방 배를 이렇게 밀어주시는 정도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뭐 이거는 나중에 상급자 편에서 다루겠지만 우리 옆 이마 정도가, 옆 이마가 갈비뼈 정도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많이 나오는 실수는 우리 들어가셨을 때 이 손을 힘을 주시려고 상대방 다리를 제압하시려고 이렇게 세게 당겨버리십니다. 상대방 다리를 가져오려고 이렇게 당겨버리세요. 사실 근데 이렇게 당기는 거는 거의 레슬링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우리 잘 밀어주기만 하면 이 다리는 그냥 자동으로 들리고 상대방이 도망가기가 어려워져요. 잡으셨을 때 손에 힘을 빼는 겁니다. 손에 힘을 빼고 내 손을 아랫배에 붙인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 오금에만 걸면 되기 때문에 아랫배에 붙인다 생각하시고 상대방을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주면 이 다리를 내 몸쪽으로 세게 붙이지 않더라도 그냥 저절로 뜨게 돼 있어요. 이거 아마 파트너분들이랑 연습해 보시면 굉장히 신기한데? 할 정도로 다리가 쉽게 들릴 겁니다. 자, 상대방이 이 다리에 힘을 주고 있더라도 내가 힘을 빼고 상대방 쪽으로 미는 힘만 주면, 팔에 힘 빼고 미는 힘만 주면 다리가 그냥 들려버려요. 이 손을 너무 내 몸쪽으로 세게 당기고 있지 않기. 이게 네 번째 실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숙련도가 조금 오르셨을 때 빠르게 들어가는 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 스타일을 하실 때는 굉장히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기술을 세게 쓰기 위해서 빠르게 빠르게 연습하시다 보면 나중에 제가 원하는, 좀 우리가 원하는 디테일을 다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시고 다들 인사이드 태클 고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